겐 선수가 칼을 갈긴 했어요. 근데 무릎 선수가 저번에 데빌진으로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오늘은 글쎄요. 먹혔기 때문에 지금 다시 사용할 수 있는 픽이다. 긍정적으로 느낀 거고, 다만 이쪽도 십사 딜캐가 뭐 놈진급은 아니지만 연각 했을 때 더블 어퍼의 왼손 어퍼부터 맞습니다.
네. 그렇죠. 자, one two 이후에.
야, 나락.
아하!
시작부터 나락을 걸어요. 어?
자, 이거 들어가진 않았었고요.
그래도 상황을 만들었다는 게,
자, 만든 이후에 완벽한 카드 붙여줍니다.
아, 가드 좋죠.
네.
저 가드 때문에 겐 선수가 답답해하는 경향이 많이 보였거든요. 맞아요.
어허!
이딜캐도 아주 좋았습니다, 무릎 선수.
자, 웨이브.
와!
와!
나살문! 나락! 통발! 하단 지금부터 와!
야! 월바 이후에 마무리까지 지어줍니다. 무릎입니다.
지금 시작부터 저렇게 월 바운드를 강하게 걸 수 있는 이유가 뭐였냐 하면 무릎 선수가 나락을 시작부터 보여줬고 저 체력이 나락 한방각이었거든요. 비운추 슬슬 안전한 쪽으로 돌죠.
자, 비연축. 네.
그러니까 안 받아주겠다. 이 컷킥은 이 시작점이고 콤보 좋아요, 겐도.
네.
괜히 이런 빅무대를 한두 번 겪는 건 아니지만 무릎 스타일의 데빌진은 좀 당혹스럽긴 해요.
그렇죠.
나살 횡을 잡죠. 통발 이거 이러면 이제 여기서 나락이 좀 망설여져요.
자,
그래서 통발인데 나락 한번 걸 수도 있어요. 아니면 레이지 드라이브.
자, 여기서 약간의 체력인데요.
초풍 한 방을 지금 장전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이렇게 장전을 했었는데, 아, 이번에 겐 선수도 어느 정도 파악을 완료한 상태였습니다.
그렇죠. 저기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 나락을 맞냐 아니면 초풍을 맞지 않느냐? 이 두 개의 선택지 중에 하나를 골라야 되는데 무릎 선수 와! 카운터!
어, 제대로 들어갔어요.
이거 좋죠. 누가 데빌즈?
들어갑니다.
레이저도 있고 심리 다양합니다.
자, 그리고 초풍 던져줍니다.
삼무룡 삼 판 때문에 참았죠, 무릎 선수가.
네.
이거 월 바운드 거리예요.
초풍, 시도, 웨이브.
이거 나락 거는 척하면서 와!
아, 이거죠, 이거죠! 무릎 초풍!
무가 헤븐!
마무리를 퍼펙트로 채워줍니다.
역시 무릎의 이킬각.
그렇죠.
근데 이러면 무릎 선수 더 단단하게 가요. 그걸 흔들기 위한 겐 선수가 지금 세게 오고 있는 건데 저러면 지금은 통하지만 언제나 초풍을 맞는 각이 나옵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서로가.
네.
딜캐, 사두기장, 어퍼, 카운터를 노리는 어퍼, 초풍!
네, 사북기장 이후에. 아하, 초풍 이거.
근데 리디아가 이런 것 때문에 좋은 거죠. 초풍을 피하고 추를 때리는 타이밍 정확하게 노렸거든요.
자, 이 타이밍 이후에 바닥에 떨어진 무릎 선수의 데빌진을 마무리 지어주는 겐 선수입니다.
그런데 마음적으로 몰아붙일 수 있는 쪽은 데빌진이었습니다. 그래서 초풍을 보여주고 어? 반응을 안 해줘? 야!
초풍!
그래서 초풍 다시 한번 이거 슈날 벽!
네.
나락 한번 걸 수 있는데요.
살짝 대각선의 벽.
어퍼! 카운터!
어허, 좋아요.
뻥발 또 걸 수 있죠.
자, 다시 한번.
가다 말고 비우추?
오호!
어, 초풍!
야!
초풍!
이거 이대로
슈날! 슈날! 무간!
벽 쪽에서 마무리를 쳐줍니다.
헤븐!
무릎 선수입니다.
데빌진의 가장 기본. 하지만 모든 선수가 다 지킬 수는 없는 나락 조심, 나락 조심. 근데 비혼축 나왔죠. 통발 계속 나왔죠. 이런 무릎 선수 이번 일 라운드에 또 시동을 걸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열띤 응원 속에서 이어지는 두 번째 세트입니다. 데빌진과 리디아 다시 한번 뛰어드리죠.
그래서 도망칠 여지를 안 주는 가두는 맵이 나오는 걸 리디아로서 숙명이기도 한데 이건 픽을 고르지 않는 그런 스타일이니까요.
네.
어퍼 카운터도 맞았고 정말 어?
어허!
어? 이거 한번 노렸어요. 그 사이에 나오는 거.
자, 하단, 하단.
나락 클린 히트 안 됐고 라냉 확정이죠. 자세 잡고 지금 횡신 치고 있거든요.
자,
초풍 맞기 싫다. 피하고 때릴 거다.
자, 살짝 횡으로 이동 이후에 거리 벌렸습니다.
통발, 왼어퍼. 근데 이러면 얼마?
아하, 이렇게 말이죠.
이러면 안 돼요.
월바 이후에 마무리를 지어주는 데빌진을 누적 켄 선수입니다.
백화요란 데미지 셌고 리디아는 이렇게 시장에서 한 방에 끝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맵의 장점을 활용할 수 있는 쪽은 오히려 겐 선수인데 데빌진도 아까 헤븐즈 데미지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중단 맞으면 난리 납니다.
그렇죠. 자, 집중 가드 붙여준 채로 반격의 기회 노려주는 무릎 선수입니다.
무릎 선수가 이제 대시가드를 조금 더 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방금 라운드 초반에 갉아먹힌 것들이 계속 반항하는 느낌으로 나왔거든요.
네.
질러주고 반항한다? 이러면 내가 대시가드 하면서 나중에 한번 뽑아먹겠다.
자, 그 기회를 어떻게 잡을지.
이러면 이제 귀팔이랑 나살문 이런 쪽으로 붙여주다가 나중에 비혼축을 한번 크게 가고요.
제어각 맞고.
딜캐 좋아요. 공창각 유리, 초풍 실수였어요.
네. 어허, 들어오는 걸 막았어요.
다시 하단. 오히려 레이즈인 게 좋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뭐 걸지 진짜 모르거든요. 어퍼 카운터 노렸고 나락!
아하. 자, 이번에는 여유있게 겐 선수가 두 개의 라운드 연달아 따냅니다.
겐도 공격적으로 가서 못하게 만들겠다. 초풍을 쓸 수 없게 만들겠다.
자, 통발 이후에.
뭐 반겨.
어허, 셉니다.
이러면 이번 타이밍에 겐 선수 나락을 더 걸 수 있거든요. 중단 씹는 거예요. 저거 나름의 환상입니다.
자, 그 환상이 어느 정도 누적을 시켜놨습니다. 겐 선수.
환상 누적시키고 지금 연각으로 간 봤어요. 이러면 와!
어허, 초퍼.
그러나 초풍을 또 조심해야 되는 게 나락은 서서 나옵니다. 초풍을 맞아요.
네. 그리고 헤븐즈.
데미지 세고 여기에서 비혼축 한 방.
자, 여기서
이제 나락 두 번 걸 수 있는 각이 나오죠. 나락 두 번으로 게임 끝내겠다? 아니면 중단 한 번으로 끝내겠다?
계속해서 레드 빠지고요.
가드! 둘 다!
자세히.
와! 안 끝나요.
아하.
안 끝나요. 질렀고 와!
아하! 따라잡는 라운드 무릎입니다.
겐 선수가 방금 앞부분을 통해서 콤보각을 잘 된 건 맞아요. 근데 그 다음 콤보가 역벽이었기 때문에 쉽지 않았거든요. 무릎 선수도 여전히 이번 세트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집중합니다. 가드 붙여준 채로 기회를 노립니다.
나락.
아, 하단 이후에.
아마 이번 라운드에 쓰면 더 쓸 거예요. 그걸 무릎 선수가 조심하겠죠.
자, 말씀하셨던 다양한 부분들.
근데 저 리치가 좀 어렵긴 합니다. 리디아가 저런 걸 지금 성능으로 밀어붙이고 있는 그림.
어허, 카운터.
좋은 카운터.
그리고 콤보 들어갑니다. 무릎 선수의 콤보.
벽이거든요. 헤븐즈 잘 넣었고요.
헤븐즈까지. 데미지 누적.
나락 아직 안 나오죠. 이거 나락 킬각이에요. 그것 때문에 왼어퍼 투도 통합니다. 오! 잘 끊었고.
어허.
이야!
야! 표정이!
헤븐즈! 데미지!
공중에서 마무리, 마무리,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딱대! 한 대! 와! 레이지! 야!
아, 여기서 겐 선수의 집중력이 놓치지 않았습니다.
야, 무릎 선수도 방금은 악마발이 닿을 거라 생각했는데 옆
자, 다시 한번 맞붙습니다.
그래도 전맵보다는 옆벽까지 나와도 헤븐즈를 넣을 만한 그런 상황을 무릎 선수가 연출할 거거든요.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 네.
다시 한번 초풍이 통했던 그 각을 생각하면 또 좋은 반응이 나올 수 있고요.
이렇게, 자, 거리 뒤쪽으로 벌린 채로.
삼보령 끝까지 막았어요.
One one two.
아까 이게 이 타냐 삼 타냐 선수들이 딜캐 싸움에서 많이 혼란을 했는데 무릎 선수는 저걸 끝까지 참는 판단을 했고요.
딜캐 이후에. 네.
왼어퍼 흘렸고 드디어 흘리는 판단이 나왔습니다.
어허, 좋아요. 네.
어, 어 그래도 그래도 빠져나왔습니다.
여기서. 자, 오히려 데미지를 넣어줬습니다.
이건 참았어요. 지를까봐 참았고 아직 비연축도 많이 아껴놔.
좋아요.
콤보 콤보 마무리가
마무리를 지어주는 무릎 선수입니다.
결국 중요한 초풍을 때려야 이길 수 있고 리디아 입장에서 초풍을 한번 맞으면 초비상 상태가 돼요. 긴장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
이거 내가 어떻게 따라가죠 데미지를? 웨이브 추돌 또 슈날 이러면 무관
야, 이렇게 말이죠.
데미지 차이 크죠? 이러면 이길 수가 있을까? 따라잡으려면 무리해야 돼요. 무리해야 돼서 무릎 선수도 한번 받아주고 참았는데 이거 다시 한번 나살
자, 상대방의 무리한, 네.
나락 거의 다 따라왔네요. 겐 선수도 진짜 이악 물고 따라왔어요. 나살 여기서 한 방에 끝내고 싶죠?
자,
레이지 만들어주고 오 나락
여기서 나락! 나락 볼륨 살짝!
레이지가 아닌 게 더 좋았고 끝났어요.
어허, 어허, 어허! 여기서 마무리를 지어주는 무릎 두 개 라운드를 연달아 가져갑니다.
좋은 마음을 봤어요. 방금 겐 선수가 못 참았습니다. 컵킥을 질렀거든요. 배틀로 막았고 이러면 상단 기술들 한번 피하고 띄울 수도 있고요.
이렇게.
선발 걸 수 있고요.
자, 신중합니다.
라넥 거리재기. 근데 라넥만으로 지금 저 초풍딜을 다 메꿀 수는 없어요. 좋고 뻗어서 멀리 갈 기술인 건 맞죠.
네.
여기서 자세 잡을 수도 있겠는데요. 나락 나락!
어허, 근데 이거 데미지가 많이 누적됐는데. 자, 연달은 나락에 묶고 말았습니다.
목숨 걸고 있는 겁니다. 겐 선수도 아 이거 가서 걸지 않으면 지금은 약간 보면서 버티는데 이걸 참을 수가 있나요?
그렇죠. 초퍼, 시작과 동시에
이게 참을 수가 있나요? 슈날 벽하고 또 한 번 무간 헤븐!
헤븐즈 꽂아줍니다.
데미지가 너무 크죠? 이거 나락 한번 걸 수도 있고요. 통발 하지만 무릎 선수 완벽한 승리를 위해서 웬만해서 나락을 걸지 않고 있는 현재 스텝.
아하, 아프죠. 이거 봤어요. 정확히 봤어요. 무릎 선수.
살짝 남았고 나락 뻥빵 한 번 더 이러면 한 대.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마무리를 지어주는 무릎. 이 라운드 네 번째 경기의 승자는 무릎입니다.
무릎 대 개 한일 정상 격돌이라도 좀 생각을 하는 게 샤넬 선수거든요.
그렇죠.
엘리자 또 가도 됩니다.
샤넬 선수가
심리를 걸고 뒤를 돌아서 잡고 때려야 되는데 그 거리조차 안 주고요. 다크웨이브로 견제도 짜증나는데 붙었을 땐 점프를 뛰거나 승용권을 질러버려요.
그렇죠. 그 승룡권, 아, 정말 연달아 나오고 이런 장면들에 있어서 충분히 아픈 데미지를 누적시켰던 샤넬입니다.
거기에다가 믹스맵도 잘 나왔습니다. 이게 콤보 비거리가 좋은 쪽은 마스터레이븐보다는 샤넬 선수의 엘리자가 강력하거든요.
네, 저 점프. 일본 선수들의 마음을 뒤흔들었던 점프입니다.
아, 또 맞았죠. 주도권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점프였어요.
자, 이번 타이밍을 좀 읽어봤던 피냐입니다.
오히려 아, 근데 이건
아하, 빠르게 일단 첫 번째 라운드를 피냐 선수가 가져갑니다.
피냐 선수도 결국 그 알케이를 통해서 저 구원발을 통해서 점프를 봉쇄해주고 병, 방금 벽까지 이용해줘서 이득을 봤는데요. 이 콤보 세요.
그렇죠. 자, 이번에는 샤넬의 타이밍.
벽 갑니다. 아, 헬리콥터에서 이어지는 뒤집기.
벽 쪽까지.
아, 바닥으로 때렸고요.
네.
다시 이거 뒤에 병풍 있어서 저거 다 이득이에요.
어허, 어허. 그렇죠. 야, 이렇게 말이죠.
벽박! 이거 살짝 남긴 하거든요. 날, 달려가서 심리 한 대.
자, 하지만 유리해요. 아하, 마무리를 지어주면서 라운드 스코어를 맞춥니다. 샤넬입니다.
샤넬 포텐셜 게이지가 하나 더 찼기 때문에 이거 백점프로 함정을 팔 수도 있고, 국가전은 아무래도 더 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더 함정을 파기 좋습니다.
네. 자, 뒤쪽으로 거리 벌립니다. 샤넬.
아, 디케 이런 쪽으로 지금 아, 파크 대처 너무 좋았고요.
그렇죠.
다시 한번 달려가서 요 게이지 두 개라서 뒤집고 승용권 다시 데스 임팩트 쓰나요?
하단 이 회, 이 회 승명권 벽 쪽에서 계속해서
데스 임팩트 가다 말고 이거 다시 한번 점프로 유리 뺏어온 다음에 그 타이밍 한 대!
어허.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자, 중간한 이 회.
점프하면서 오라고 외치는데 이거 야!
아하, 하단으로 마무리를 지어주는 샤넬입니다.
샤넬 게이지 한 개 한 개씩 차근차근히 잘 쓸 수 있어요.
자, 이미 유리한 고지입니다.
삼 타 안 썼고 뒤로 빠지다가 오호, 점프가 저렇게 좋습니다.
뒤쪽. 네.
저런 점프를 이용하면 windmill도 다시 않고 여기서 이제 한번 폭파시켜야 되는데 중단으로 때릴 생각했는데 그냥 안 되고 이거 다시 한번 벽 가요.
다시 한번. 어허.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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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자, 피냐 너무 고전합니다.
이거 하단 또 맞으면 이제 난리 납니다.
이렇게 이렇게 고전할 수밖에 없죠, 피냐.
하단! 벽 다시 한번 이렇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뒤집으면 이거 심리전 가죠. 심리전 가죠.
하단.
한 대!
여기서
와! 안 맞아요, 이거. 이러면 데미지가 남긴 하는데 샤넬 선수가 심리 주도권을 쥘 수는 있거든요.
네.
여기서 저는 승용권 써봐도 괜찮다고 생각은 해요. 근데 아니, 기상전발?
자, 여기서 근데 우겨 넣었어요.
기상전발?
탁! 샤넬! 샤넬! 마무리의 샤넬입니다.
한 대! 탁! 이게 샤넬의 마지막에 의외성이죠.
아, 이 슬로우 두 번째 세트로 이어드리죠.
엘리자와 마스터 레이븐의 두 번째 세트입니다.
샤넬 선수는 백 점프를 계속 부담 없이 쓸 수 있는 게 windmill 같은 거 피하고 피한 다음에 다이브를 맞게 되거든요. 맞았을 경우에 추가타까지 생각하면 쉽지 않은 거예요. 지금은 카운터 노린 거고요.
자,
어, 게이지 많이 차는 기술입니다.
네.
다크 웨이브.
오호!
이거 단상 노려서 windmill 모처럼 빨리 걸었는데 저런 게 나중에 백 점프 나오면 이것도 난리 나는 거죠.
Windmill. 자, 기상킥.
와, 이거 계속해서 저공으로 유리한 판 만들려고 했어요.
가드 후에 다시 한번.
하단 파워푸시 노렸는데 피냐의 생각도 지금 창의적으로 가고 있거든요.
하단. 아호! 그렇죠. 바꿔주고 있어요, 피냐도.
이거 그냥 게이지 써도 될 것 같아요.
레드.
써서 몰아붙여. 와!
여기서 다시 한번 마무리 샤넬입니다.
다이브 다음에 잭 확정타가 다 주로 들어갔는데 샤넬 선수가 아직까지 콤보 다음에 데스임팩트를 안 넣고 있거든요. 리셋 콤보를 안 넣었어요.
자, 벌려요.
근데 이런 맵에서는 리셋 한번 노려봐도 괜찮고 지금 데미지 격차가 클 때가 그때예요.
오, 몰아붙입니다.
하단 맞고 딜캐.
네. 어, 강하게 밀어붙이는데 여기서 기다렸어요.
어? 어 이건 벽이라서 일부러 다이브 안 썼어요.
자, 이렇게 풀고요.
와! 아 저거 어?
아, 여기서 뒤를.
콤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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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브 한 번 더.
자, 불씨 안 꺼졌어요.
또 한 번 더? 어 그냥 안전하게 날리고. 근데 벽이라서 이거 벽이라서 아
자, 케이오를 잡아내면서 피냐가 라운드를 동점으로 만들어냅니다.
방금 달려올 때 two two 깔아두고서 맞으면 승용권까지 때려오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워낙 빠르게 반응했고 이겁니다. 이게 백 점프의 좋은 점이거든요.
네.
이거 게이지 쓰고 달려가죠. 막았고
가드 이후에 기다렸다가 바로 뛰어 올렸, 올렸습니다.
벽 상황 때문에 슬라이딩 어그로가 많이 끌린 건 맞는데 피냐 선수도 집중력이 좋았죠.
자, 간절했던 그 모습과 걸맞게 집중하고 있는 피냐입니다.
다크웨이브 도라이드닝을 두 번이나 깔았어요.
아하!
그래도 이거 벽이 애매하거든요.
약간의 아하, 근데 바로 띄워 올렸는데.
와, 어 이거 이엑스 한번 쓸 것 같아요. 샤넬 선수.
썼어요, 썼어요, 썼어요!
와, 레이저츠!
여기서 추가로
이거 살짝 남는 피인데요.
남나요?
근데 그래도 좋아요.
어?
설마?
살짝인데.
이거 그냥 게이지 써도 돼요. 목숨 걸어도 돼요. 가!
아, 기다렸다가 마무리를 지어줬습니다. 샤넬입니다.
샤넬 선수 레이지 드라이브 날아올 거 알고서 미리 참아서 기다렸습니다. 안 닿는 거리에서 기다렸어요.
자, 자, 이번 라운드 이기면,
게이지 있거든요. 게이지 썼고 다이브 유리 다이브 계속 다이브.
그리고,
벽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면 이거 갇힌 상태로 windmill 쓰다가 막히거나 점프 상태로 막기도 하거든요.
네, 더 올렸어요.
막히고
유리합니다. 유리합니다.
벽.
샤넬
아직 레이지는 아닌데 여기서 벽광 안 돼.
몰아붙입니다.
딜캐 약해요. 말해도 딜캐가 약해요.
타카 팀전의 샤넬 몰아붙입니다.
말해도 딜캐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자, 샤넬.
가린 거죠. 한 대 건드리고서 빠져나오고 다시 점프 뛰면서 너가 할 수 없는 점프를 나만 보여주면 되고 샤넬 선수는 한 대, 한 대!
그렇죠. 자, 점프.
샤넬이 잡아냅니다. 피냐를 잡아내는 다섯 번째 경기입니다. 대한민국 사 대 일의 스코어입니다.
야, 샤넬 오늘 경기에서 가장 많은 승리를 확보하는 선수죠. 자, 이렇게 육 대 사, 사 대 이로 두 개의 라운드가 진행이 되는데 오늘은 한국이 두 개의 라운드를 모두
여섯 명의 선수들인데 곧바로 인터뷰로 좀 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약간 보아코 선수 뒤쪽으로. 예. 아, 여섯 명의 선수가 지금 제 옆에 나란히 서 있는데 정말 그 어느 때보다 듬직합니다. 먼저 가장 옆에 있는 우리 보아코 선수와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많은 분들께서 오랜만에 현장에 또 함께해 주셨고 보아코 선수도 텐에 정말 약간 오랜만에 또 함께해 주셨는데 어, 승리 소감 먼저 들려주신다면요.
아, 정말 그래도 한일전이라는, 한일전이라는 이 큰 타이틀이 걸린 대회 자체에서 이제 제가 나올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영광이었고요. 근데 제가 좀 보여드린 게 없는 것 같아서 너무 아쉽지만 정말 이렇게 정말 쟁쟁한 분들과 함께해서 승리를 그래도 얻어서 너무 기쁩니다.
아, 뭐, 네. 뭐랄까요. 뭐, 보아코 선수는 사실 뭐 굉장히 겸손하게 또 보여준 게 없다라고 말씀해 주셨지만 응원해 주신 우리 팬분들의 이 환호성은 아, 정말 보여준 게 가득하다라고 답변을 해주신 것 같아요. 아, 아까 그 치어풀은 보셨는지도 궁금해요.
아, 예, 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아, 너무 감사하고요. 어떻게 제가 감사한 표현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한번 살짝 화답해 주실 수 있을까요?
어떻게 뭐 원하시는 거, 뭐 이거 이거, 뭐 이거 이거?
세레머니?
아, 너.
아! 네, 아, 정말 고맙습니다. 역시나 유쾌한 대, 답변을 좀 보여주신 보아코 선수였고, 자, 그 옆에는 오늘 이제 또 역시나 한일전에서 계속된 승리의 견인 역할 완벽하게 해줬던 샤넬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인터뷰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아, 먼저 샤넬 선수 오늘 역시나 다시 한번 좀 승리의 또 주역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승리 소감 남다를 것 같은데 들려주신다면요?
어, 뭐 실력대로 했습니다. 네. 실력대로 했고 이제 제가 항상 이제 옆에서 쩌리 역할을 하다 보니 이제 저는 그것도 좋다 생각하거든요.
아, 네,
근데 오늘 경기가 뭐 단합이 좀 잘 돼가지고 잘 흘러갔던 느낌 상당히 컸어요. 왜냐면은 항상 한일전 할 때는 엔트리 싸움에서 항상 졌다고 생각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는 다 모여서 어떤 선수 만나면 뭐 하자 이렇게 나눠서 거기서 가장 큰 그게 승패를 가르지 않았나. 그리고 보아가서 오늘 진짜 못했어요.
음, 아하.
네, 뭐 잘한 거 아닙니다. 네, 네.
왜냐하면 워낙에 뛰어난 역량을 가진 선수니까.
아니, 포장 안 하셔도 돼요. 네.
아하. 자, 역시나 샤넬 선수가 뭐 쩔이라고 표현했지만 대한민국 겉절이 굉장히 인기가 좋잖아요.
네.
역시나 그 주인공 역할 톡톡 해줬는데 오늘 경기에서 좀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다면 어떤 장면이 있을까요?
오늘 제가 행간에 듣기로 뭐 일본 선수들이 뭐 샤넬 좀 꺼림직하다, 만나기 싫다.
음.
근데 더블 선수가 어, 샤넬 자신 있다. 그래서 아, 내가 얘는 자꾸 떨어져야겠다 생각했거든요. 근데 잡아서 시원합니다. 네.
어, 그 선수 누구?
네.
네, 누구였을까요?
더블이요.
아, 완벽하게 잡아내던 장면이 있었고 그 각오를 실천했던 샤넬 선수의 인터뷰였습니다.
네. 네. 네.
자, 이제 무릎 선수와 바로 인터뷰를 좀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릎 선수 역시나 한일전 이 차전, 사실 한일전 지난 일 차전이 끝난 이후에 굉장히 다양한 영상을 통해서 이 한일전의 그 리뷰가 많이 올라왔었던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리고 다양한 부분들 일본 선수들이 굉장히 각오를 다지는 장면들도 많았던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을 보면서 또 어떻게 준비하셨는지도 궁금하거든요.
네네. 어, 아무래도 그 사실 블라인드라서 겐 선수랑 다시 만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겐 선수랑 다시 게임을 했을 때 분명히 뭔가 대비를 해왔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확실히 나락을 좀 의식하는 모습이 보였고 그랬을 때 저도 뭔가 대비책이 있기 때문에 이제 거기서 뭔가 한 수를 좀 읽었어요.
음,
분명히 나락을 의식할 거라는 생각을 했겠고 그러다 보니까 또 저희가 또 좋은 결과를 얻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물론 여기 있는 여섯 명의 선수가 또 한국의 리그에서는 경쟁을 하지만 역시나 오늘 한 팀이었는데 어, 제가 개인적으로 무릎 선수가 생각하는 이 대한민국 철권의 현재 위력 어느 정도라고 좀 생각하시는지도 궁금하거든요.
어, 사실 이제 저희가 한일전을 뭐 많이 했었는데 굉장히 이런 한일전은 좀 단합력에서 좀 차이가 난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뭐 저희가 되게 단합이 좋았던 것 같아요. 서로 이제 사전에 회의 같은 것도 좀 많이 하고 뭐 그랬던 게 좀 좋은 결과로 이어진 것 같고 이제 한국 철권이 아직도 뭐 세계에서 알아주는 실력이기 때문에 뭐 앞으로도 딱히 문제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무릎 선수의 인터뷰를 좀 진행해봤습니다. 네. 아, 자, 이어서 오늘 체리베리망고 선수의 어, 경기와 함께 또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승리 소감 먼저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오늘 일 인분만 하자 뭐 그런 생각으로 왔었는데 일 인분은 한 것 같아서 <laughs>
아, 일 점 오 인분 이상.
좀 과식한 것 같기도 하고 예, 예, 예.
아, 네. 아, 그만큼 자신감을 보여줄 만한 멋진 경기력을 보여줬었고, 심지어 일 라운드 때는 굉장히 많은 선수들까지 상대하면서 좋은 경기를 끌어올렸는데 오늘 어떤 점에서 좀 본인의 기량이 잘 나왔는지도 궁금하거든요.
또 일단은 저희가 아까 다른 형님들도 말했듯이 좀 엔트리 싸움에서 저희가 이번에는 되게 회의도 많이 하고 의견이 좀 단합이 잘 돼서 어, 특히나 일 차전 같은 경우에 뭐 딱 치쿠린 선수 나왔을 때 어, 제가 자신 있게 어, 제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짜다 보니까 어, 분위기가 좀 흐름이 와가지고 이기게 됐거든요.
음. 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좀 힘이 됐나도 궁금해요. 어, 그 승리의 Zero to Cheerful. 아, 이게 굉장히 좀 힘이 됐을까도 궁금했거든요. 어떠셨나요?
어, 사실은 제가 좀 최근에 제 방송에서 이거 한다고 좀 홍보를 했었는데 그 옛날에 그 팀전 할 때 그 한 시청자분이 왔다가 이 주차비 비싸가지고 어, 다시는 안 간다 뭐 이렇게 했었는데 그래서 제 시청자나 제 팬분들이 안 올 줄 알았어요.
네. 네.
그런데 와, 오셔가지고 치어풀 들고 계셔가지고 좀 놀랬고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 못 받으신 걸로 기억하는데 그 저 방송할 때 오시면은 제 사비를 써서라도 뭐 같은 제품으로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야, 야, 정말 팬의 입장에선 굉장히 따뜻해지는 답변까지 들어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머일 선수와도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머일 선수도 승리 소감 먼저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또 제가 방송 사고를 일으켜서 이게 이제 관객분들과 이제 팀 그리고 이제 관계진 분들에게 정말 죄송하다는 말부터 다시 한번 드리고 싶고, 아, 정말 죄송하고 <laughs> 일단 노비 선수가 최근에 유튜브에 영상을 올렸는데 일본 선수들이 저번에 한일전 끝나고 이제 잠을 못 이뤘다고 파괴왕 빼고 잠을 못 잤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아, 정말 미안하지만 잠 오늘도 못 잘 것 같고, 예, 좀 오늘도 이렇게 어떻게 이겼는데 좀 더 자만하지 않고 좀 더 국내 리그에도 더 힘쓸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아. 음. 자, 머일 선수가, 아, 네. 자, 머일 선수가 확실히 아프리카와 함께하면서 굉장히 최근에 기세가 더욱더 올라갔다.
네네.
그리고 더욱더 성장하고 있다라고 많은 팬분들께서도 얘기를 해주고 계신데 최근에 본인의 기량이 올라가게 된 원동력 같은 게 있을까요?
일단 이제 팀에 들어가고 나서 이제 전폭적인 지지를 아무래도 좀 받다 보니까 팀과 그다음에 저를 이제 조금씩 이제 도와주시는 이제 주변 분들, 주변인들이 너무 이제 저한테 잘 해주셔서 그거에 대해서 좀 힘을 쓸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앞으로의 또 성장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전띵 선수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전띵 선수도 먼저 승리 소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저번에 사 대 사 한일전 했을 때 이제 집에서 구경을 했었거든요. 그때 제가 시청자들한테 나도 철권 잘한다, 나도 한일전 하고 싶다 이랬었는데 이렇게 육 대 육에 나와서 승리까지 해서 되게 기쁘고요.
네.
<laughs> 그리고 오늘 뭐 처음에 제가 선복으로 나가서 좀 졌을 때는 약간 좀 부담감이 많았는데 그래도 두 번째 세트에서 이겨가지고 좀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네. 아, 어떻게 보면 전띵 선수도 굉장히 오랜만에 텐과도 함께하면서 많은 부분들 준비를 해오셨을 것 같은데 한일전 지난 일 차전을 보면서 어떤 느낌이었는지, 그리고 오늘 이 차전을 임하면서 또 어떤 느낌이었는지 약간 다른 느낌도 있었을 것 같아요. 어떠셨는지도 궁금합니다.
제가 이제 어 제 방송에서 조금 그러니까 일본 선수들이랑 이제 십선을 했었었는데 그때 일본 선수들이 확실히 줄리아를 되게 잘 잡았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만났을 때 이제 형들이나 동생들한테 럭키 클로에나 에디를 사용했으면 어떻겠냐 생각하니까 뭐 괜찮은 것 같다라고 해서 이제 일 차전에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뭔가 그때는 줄리아를 선택을 하고 두 번째는 이제 이제 럭키 클로에를 이제 안 쓰면은 좀 아쉬울 것 같아서 두 번째 사용을 했는데 되게 잘 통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렇습니다. 확실히 그렇게 준비를 많이 해온 부분들이 어, 또 일본이라는 강팀을 어, 약간 이기는데 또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정말 오늘 현장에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어요. 마지막으로 우리 무릎 선수가 현장에 계신 우리 관람객분들께도 한마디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그 저번에 일 차 할 때는 이제 한쪽만 이제 시- 그 관객분들이 오셨는데 이번에는 이제 이렇게 꽉 채워주셔가지고 정말 저희도 게임 할 맛이 났어요.
네.
응원 같은 거 정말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철권에 많은 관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오늘 대한민국의 정말 멋진 승리를 안겨준 여섯 명의 선수들과 인터뷰를 진행해봤습니다. 아, 이 차전까지 펼쳐졌던 한일전인데 첫 번째와 마찬가지로 두 번째도 정말 멋진 밤으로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여기는 여섯 명의 선수들에게 그리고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현장을 찾아주신 관람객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을 맡은 캐스터 김규환, 도움 말씀에 락동민 해설이었습니다. 여섯 명의 선수들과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